네, 반갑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학생, 영상을 보시는 부모님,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불특정 다수 어, 모든 분들께 독해, 올바른 독해 공부 방법 어떻게 해야 되는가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중학교 삼 학년, 고일 그때부터 어, 이제 제대로 공부를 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고, 본격적으로 이제 어, 성인이 돼서 또 지금까지 이렇게 하고 있는 방법이고, 그리고 많은 등급이 잘 나오는 학생들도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학생들이 어제 아, 학생들에게 무엇을 제가 하라고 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글이라는 것을 보면 그 글은 음, 이제 어쨌든 사람이 쓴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거기에서 모르는 단어는 나올 수밖에 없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결국 어휘력 싸움인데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중등용 단어, 고등용 단어, 예, 이런 단어를 보통 구분을 하는데, 사실은 이제 단어를, 단어책을 팔아야 되는 출판사 입장에서는 예, 그렇게 해놓으면 세분화돼 있으니까 좀 사기 쉽죠. 그리고 그런 단어가 어, 분명히 존재하긴 합니다. 그런데 지금 화면 한번 보세요. 모르는 단어 스물다섯 개. 또 한번 보세요. 예, 모르는 단어 열 개. 또 보세요. 예, 모르는 단어 열아홉 개. 또 볼까요? 모르는 단어 스물일곱 개. 예, 요, 아, 또 앞에 이쪽이죠. 예, 모르는 단어 스물여섯 개. 예, 그러니까 다, 모르는 단어, 우리는 눈으로, 눈대중으로 공부하는 습관이 있는데, 학생들한테 저는 물고기를 잡아주지 않습니다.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주고 빨리 학원을 그만둬라. <laughs> 좀 특이하죠. 학원을 계속 다니라고 해야 돈을 벌 텐데, 근데 그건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필요에 의해서 오는 건 괜찮은데 공부하는 방법만 알면 안 와도 된다라는 게 저의 예, 가치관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거두절미하고, 예, 요, 제가 요 색깔을 좋아해서 예, 요걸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물다섯 개를 어, 모르는 단어라고 표현했던 이 부분들. 그리고 이건 오리엔테이션 영상이에요. 그리고 어, 어, 이 학원 독해 수업 어떻게 하지? 예, 그런 부분들을 다 알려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들어주시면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학생들은 분명 어, 뭔가를 이제 찾기 시작할 거예요. 내가 모르는 단어 있으니까. 예, 그러면 이 단어를 이제 찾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벌써부터 한숨이 나오기 시작할 텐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자, 제가 이렇게 화면을 어, 잠깐만요. 네, 화면을 분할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분할이 안 되지? 자, 업데이트를 했는데 분할이 어, 여러분, 자, 어, 좀 제 예상하고, 어, 이거 당연히 되는 건데, 예, 제가 여기다가 쓰겠습니다. 왼쪽에 종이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네.
애플은 아, 기능을 정말 다양하게 스펙터클하게 쓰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학생이 스물다섯 개의 단어를 모른다 그랬는데 학생들은 그냥 자기도 모르게 이걸 다 찾아요. 근데 아니에요. 단어는 원형이라는 게 있죠. 원래 형태. 그래서 ed를 뺀 이 단어를 찾아야 됩니다. 예, 이것도 공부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improvement. 그 다음에 예, 물론 graphic은 복수인데 아이들은 s가 s인지 아닌지 모를 수 있죠. graphic. 그래서 발음도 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speedier라는 단어가 있는데 speedier 아이이알이 붙었네. 한 번쯤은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과제는 생각을 하면서 공부해야 돼요. S P E E D Y일 것이다. 네, speedier. speedier를 찾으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 다음에 어 이런 느낌이죠. 어, 왜 all the time이라고 하는 단어에 이렇게 하이픈이 붙어 있을까? 예, 이것도 사실은 되게 중요한데 어, 안 가르쳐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예. 자, 애플이 뜻하지 않는 네, 난관을 저에게 줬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일단 그 다음 undoubtedly라고 나왔는데 사실은 이 단어를 찾아도 좋지만 우리는 관찰해라. 영상 보는 우리 학생들 관찰하세요. 예, 이름 한번 불러줄게요. 휘성아, 관찰하자. 자, 그 다음 D O U B T라는 단어가 있어요. doubt라는 단어를 먼저 한번 찾아보고 그 다음에 D O U B T E D도 찾아보고 예. 그 다음에 E U N D O U B T E D도 찾아보고 마지막으로 U N D O U B T E D L Y. 사실은 요즘 세대들 이렇게 하겠습니까? 잘 안 합니다. 귀찮아서. 그런데 쉽게 오면 easy come, easy go. 쉽게 떠나버려. 그러니까 한번 해봐. 어, 이게 뭔지. 자, 그 다음에 form. 지금 어디, 어디 단어 하고 있냐면 여기 하고 있습니다. form. 네. 그 다음에 자, 계속 이어서 네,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A D D I C T. 예. 어, 근데 이제 이 단어, 이런 단어 같은 경우에 학생들이 사실은 보는 눈이 좀 필요한데 이 단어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get addicted to가 하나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알려면 글을 읽고 정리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물론 지금 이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도 설명을 하는데 어, 부모님께서도 아마 궁금하실 겁니다. 아니, 이 학원 도대체 수업 어떻게 하지? 근데 이거 공개하는 학원 잘 없잖아요. 근데 공개를 저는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stated가 있는데 예, 어떻게 써야 될까요? 바로 S T A T E로 써야 됩니다. 예. 근데 이 단어는 또 우리 단어책에서 봤지만 뜻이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ed가 붙었으니까 예, 어떤 생각하고 계세요? 동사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United States of America 찾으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죠? 예, 귀엽게 찾는 학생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 다음에 보니까 temptation, temptation, 그죠? 예.
그 다음에 어, 어, 하나 빠뜨렸나? resist가 있네. resist. 그죠? 예, 그 다음에 ubiquitous가 있네. 예, 그 다음에 compulsive가 있네. 음. 그 다음에 likely가 있는데 이거는 be동사 있잖아. 그러니까 be likely to 다, 이걸 하나로 외워야 돼. 예, 내가 다 알려줄 수 있지만 안 알려줄 거야. <laughs> 자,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고통을 좀 느껴봐야 돼요. 그 다음 indeed. 네. 제가 이거 왜 모르겠어요. 다 알지. 그 다음 indeed 있고 그러면서 어, ubiquitous란 단어와 presence란 단어 따로 가보고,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는 중등 단어다 고등 단어가 아니라 그냥 중요한 단어가 너무 많이 깔렸어요. 제가 사실 의도한 거예요. 예. 요 내용이 뭐냐면 게임 중독이거든요. 게임 중독. 예. 그러니까 게임 요즘 아이들 화두되고 있잖아요. 발로란트, 피파, 롤, 어, 그다음 뭐야, 뭐 어, 브롤스타즈 막 이런 이런 게임이 있는데 저는 피파 말고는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결국 뭐예요? 자, 제가 여기서 어떤 단어를 영영으로 찾으라고 얘기했나요? 그런 단어가 있었잖아요. 예를 들면 resist가 있으면 resist는 영영 사전에서 찾아야 되고 나머지 단어는 한국어로 가도 좋다. 예. 그러면 이제 찾았어요. 자, 찾았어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주는 거예요. 자, 여기 큐알 코드 찍으면 보이시죠? 예, 큐알 코드를 여기 찍으면 예, 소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책을 고르는데 고심을 한 이유가 어, 그냥 쉽게 고르면 안 돼요. 모든 거를 다 고려하면서 가야 돼요. 그냥 이 책 좋네가 아니에요. 아, 이, 이 반에서 이 학생들은 어, 긍정적인 아이들이 많다. 그러면은 포기를 잘 안 한다. 그러면은 수준 높은 단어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포기도 잘한다. 뭐 성향적으로도 다 고려해서 반을 배정하니까 예, 완벽할 수는 없지만, 자, 늘었어. 그럼 들어보는 거야. 자,
Gaming and addiction.
어, 잠시만요.
Addictive pull of gaming has only been strengthened by improvements in
예, 예, 갑작스럽게 예, 제가 <laughs> 예, 운동을 하고 왔는데, 예, 저 유- 블루투스 스피 그 블루투스 <laughs> 예, 와버려서 예, 폰으로 나와야 되는 당황했습니다. 다시 진행시켜 드리겠습니다.
gaming and addiction. The addictive pull of gaming has only been strengthened by improvements in games graphics, audio quality, realism, speedier downloads, and all the time everywhere availability through mobile devices.
음, 첫 번째 문장이 기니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죠. 예, 이런 문장을 보는 힘을 길러야 되는데 저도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읽어야 돼요. 해볼까요? The addictive pull of gaming has only been strengthened by improvements in games graphics, audio quality, realism, speedier downloads, and all the time everywhere availability through mobile devices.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이 단어를 찾았겠죠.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잘 들어야 돼요. 어, 여기 어디야? 끝이 device니까 마지막에 all the time이잖아요. 그러면 이 단어까지 다 찾았어. 예를 들어서 뜻을 찾았어. 그리고 난 다음에 뭐예요? 노트에 쓰는 거잖아요. 그죠? 노트에 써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 노트가 있어. 지금 어, <laughs> 여기 노트라고. 자, 이제 노트. 노트예요. 노트. 그러면 뭐예요? 이제 어, 정리된 단어를 가지고 조합을 해야 되는데 addictive pull of gaming. 일단 이런 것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pull은 밀다 당기다에서 당기다야. Push는 밀다고. 그죠? 그러면 해보는 거예요. 게임에 왜 아이엔지가 붙었지? Gaming의 중독적인 pull 당김은 해놓고 해놓고 이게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단어적인 느낌이 아니라 독해적인 관점으로 모른다라고 표시를 해놔야 돼요. 이게 고등 영어에 가면 너무 어려운 표현으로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수준으로부터 조금씩 생각의 폭을 넓혀 나가야 돼요. Addictive pull of gaming 뭐지? 풀장인가? 그럼 여기서 pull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다른 의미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has only been strengthened by. 그러면은 여기도 문법이 나오죠. has been 피피라는 문법이 나와요. 근데 아이들한테 아이들은 여기서 has been 피피라고 하는 표현을 그닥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요거는 우리 학창 시절 부모님께서도 배우셨을 수도 있는데 현재 완료 수동태라고 얘기하고 지금 내신에서 대단히 핫한 내용이죠. 예, 그러면은 결국에는 어, 독해를 한다는 것은 이거는 지금 strengthen이란 단어가 강화시키다라는 뜻이니까 강화시키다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 수동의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어 이거는 강화되다라는 느낌으로 해석을 해야겠다. 근데 현재 완료를 살려준다면 강화되어 왔다. 뭔가 좀 강해져 왔다라는 느낌이죠. 근데 보시면 여기 보면 이제 improvements가 나와 있는데 improvement는 개선, 향상이잖아요. 그래서 게임의 그래픽, 그 다음에 요거는 표시 안 했네. 오디오의 품질, 그 다음에 리얼리즘을 지금 표시 안 했는데, 자, 지금 이, 사, 이 학생은 예, 휘성이라는 학생은 표시 안 했어요. 근데 아는지 내가 체크할 거란 말이에요. 모든 그러니까 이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표시가 안 돼 있네. 어, 안 돼 있네. 어, 리얼리즘은 뭐야? 그럼 네가 알고 있는 리얼리즘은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한 거야? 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 못하는 학생들 부지기수입니다. 네. 예, 당연히 부지기수라는 단어를 쓰면 예, 아이들은 또 그냥 넘어가죠. 그래서 제가 물어보죠. 어, 내가 방금 부지기수를 얘기했는데 부지기수가 뭐야? 어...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그 수를 알 수 없다는 뜻으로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매우 많다. We cannot count, yeah, about something because there are hundreds of thousands of things. 이런 식으로, 그죠? 예, 부지기수. 음. 영어로는 numberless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어쨌든 Speedier downloads and all the time. 여기는 왜 하이픈이 있을까? 이거 아이들이 질문을 할까요? 혹은 찾아낼까요? 제게 질문할까요? 예. 다른 학생들 볼까요? All the time 있는지. 자, 여기는 지금 all the time everywhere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학생들마다 정말 다 다른 거예요. 음. 그리고 여기 한번 볼까요? All the time 없어요. 이거 어떻게 할지 볼까요? 이거 누구예요? 예, 가빈이라는 학생이네요. 예. 딱 볼까요? 없어요. 그러니까 all the time everywhere availability를 과연 어떻게 그들은 이해했을까? 예, 수업 시간에 찾아내겠습니다. 예, 이게 또 없죠, 그죠? 이, 이 하이픈까지도 민감하게 봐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어, 부모님들한테만 살짝 알려드리면 이제 이런 거예요. 학생들한테는 이 링크 안 보낼 거거든요. 자, 보세요. 대통령과 친히, 친히 직접 악수를 하는 것은 평생에 있을까 말까 한 기회이다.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뭐 트럼프 만나갖고 악수한다거나 아니면 뭐 이재명 대통령 만나서 악수한다라고 하면 그거는 사실 일반적인 기, 그 기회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걸 표현하고 싶어. 평생에 한, 아니, 한 번이 없네. 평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자, 있을까 말까. 우리 못 만들잖아. 근데 이렇게 가요, 어머니. 자, 볼까요? Shaking hands. 악수는 두 사람이 하는 거니까 hands라고 쓰고요. 예, 그 다음에 shaking hands with president. 예, president는 예, 대통령이라고 하는 것은 무관사로 보통 많이 씁니다. 예, 그 이유는 이제 중등에서는 알려주지 않는데 일단 이거는 어, 하이픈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넘어갈게요. Shaking hands with president. 그 다음에 직접 in person, directly라는 단어를 쓰면 되는데 대통령이니까 약간 고급스러운 단어 썼고요. 그 다음에 어, is를 썼어요. 예, 직접 대통령과 악수를 하는 것은 그 다음에 있을까 말까 한. 그럼 지금 잘 보세요. 있을까 말까 하니 요 녀석을 꾸며주는 거잖아요. 기회를 꾸며주는 거야. 그러니까 opportunity를 쓸게요. 여기다가. 예, opportunity를 쓸게요. 여기다가. 그런데 어떻게 이런 단어가 있어? 없어요. 그러면 once 한 번, in a lifetime. 이게 바로 평생에 한 번. 근데 요 녀석이 부사니까 이걸 꾸며줄 수 없어. 그래서 원어민들은 여기에 뭐를 붙이냐면 빵, 빵 붙여요. 근데 opportunity가 기회가 어, 명사 셀 수 있으니까 once 자 is an, 오케이, is an 예, once in a lifetime opportunity. 예, once in a lifetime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shaking hands with the president in person is an once in a lifetime opportunity 이렇게 갑니다. 예, 그러니까 요 녀석이 요렇게 꾸며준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 결국에는 뭐예요? 이 하이픈이라고 하는 것은 하이픈이라고 하는 것은 뒤에 있는 이 명사를 어떤 단어든 꾸며주는 마법과 같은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중등 영어도 고등 영어도 이런 거 설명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회에 나가면 writing에 이런 걸 쓸 기회가 되게 많아요. 네. 그럼 뭐예요? 이것만 설명하면 또 딴 데로 새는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 어, 수업 때 이제 아이들, 아이들이 어떻게 했는지 딱 물어보고 얘기를 해줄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제도 좋은 질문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제 해석을 했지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음. 아시겠죠? 그 사람의 질문을 보면 그 사람의 지적 수준을 알 수 있잖아요. 예, 근데 학생들이 지금 하는 질문들은 너무 가치 있는 질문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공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났어. 끝났어. 만약에 독해가 다 끝났어요. 예를 들어서. 예. 다 끝났어요. 그러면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예, 다 끝났어요. 그러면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 이런 걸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볼까요? 여기는 현재 완료 수동태. 예. 그 다음 음, if로 시작하는 어, 조건절. 네, 그죠? 그 다음에 no matter, no matter how의 문법의 이름. 네. 그 다음에 resisting은 여기서 뭐 ing가 붙었는데 뭘로 쓰였을까? 그쵸? 예, 그냥 배운 걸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응. 그 다음에 has been to expand markets. 어, 이거 어떤 뜻이지? beyond는 어, 비누나 세정제에 있던데 무슨 뜻일까? 네. 학교에서 물어보잖아요. 여기서 이 to는 이 to는 뭐지? 이렇게 가는 게 문법적인 거죠. 물론 우리는 문법 책이 어, 존재해요. 지금 다 있어요. 근데 학생들에게 최적화된 걸 가야 된단 말이에요. 물론 지금 이제 뭐 모든 것들이 다 어, 에이아이로 대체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 에이아이도 다룰 줄 알기 위해서는 한국어, 영어 실력이 좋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예, 듣기도 계속 잘 듣고 따라하고 예, 그러니까 볶아 먹고 삶아 먹고 쪄 먹고 예, 이런 걸 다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안내를 드리고 싶어서 지금 십팔 분 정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하루 되세요.